구월 십구일자 기준으로 오십만 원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이랑 가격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오십만 원 세팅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기는 사이드 ethereal인데 all 으뜸입니다. 삼백이십오 피해, 오십오 번깡, 노노작 올으뜸이죠. 자, 유닉 다 되면 으뜸인데 십오, 이십, 그러니까 으뜸이죠, 기본 베이스가. 근데 방어력이 추방에 백구십구, 일만 빠진 겁니다. 그리고 기본 방어력은 백사십구인 거 보니까 어, 기본 베이스는 좀 약간 낮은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추방까지 일만 빠진 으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에서 번개주어를 박아놨고요. 그리고 목걸이는 소서 이스킬에 이십 개 삼십 피에 십육만화에 사만화 재생 십구 올레지가 붙어있는 걸 끼우셨는데 이거는 피올레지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피올레지 조합은 기본적으로 생명력 통을 올려주면서 올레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어, 밸런스적으로는 나쁘진 않은데 기본적으로 애실 소서를 많이 하는 특성상 사신 소서가 마나 높은 걸 선호를 하거든요. 그래서 피보다는 마나 높은 걸 선호를 하지만은 시즌 초반에는 그런 매물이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즌 초반에 이 정도면 예, 대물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갑바는 올 으뜸의 노업입니다. 현재 노업 상태로서 번개주어를 박아놨고요. 장갑도 으뜸방상 마수장의 노업, 그리고 부츠가 약간 특이한 걸 지금 구해오셨는데 삼십 달러에 십삼 마나 이 마나 재생, 아, 이 최대 마나 증가, 그리고 사 마나 재생에 이십오 번개 삼십육 화염, 삼십일 독정력에 지금 크레스, 어, 캐스터 부츠예요. 캐스터 부츠는 마나를 극강으로 올려줘요. 그리고 마나통도 올려주고 마나 재생이 추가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번개 화염 독정력이 단독으로 맞는 레지 부츠인데 이런 거는 좀 보기가 좀 드물죠. 그리고 레지도 적당히 잘 붙었고, 그리고 으뜸 수앱, 그리고 반지는 쌍조던링, 수압 역시 으뜸입니다. 어, 잠깐만요. 어, 이건 오르뜸이네. 수압 스태프는 그냥 오르뜸입니다. 기본 베이스는 삼 냉기갑옷, 삼 마력 보호막에 올 으뜸을 띄우셨은 거 육육사, 백, 이백구십. 수압이 그냥 오르뜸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게 오르뜸 띄우기가 얼마나 힘드냐면은 제가 오르뜸 띄우려고 작업을 해본 적이 있어요. 한 삼백 셋 넘게 쓰고 포기했습니다. 그만큼 잘 안 나오는 거를 지금 띄우셨다 보시면 되고, 인베는 으뜸 번개파기창, 그리고 소서 번개 사십삼 피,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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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어? 왜 사십오 피가 아니지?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사십오 피 참은 현재 매물이 안 풀렸습니다. 예, 보통 업자들이 풀어야지 이렇게 깔맞춤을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안 나온 시점이기 때문에 사십 피가 현재로서는 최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십 피 십칠 만화참, 조리폼 모양으로 도배, 그리고 이십, 이십구 애니참, 이십, 이십 소소의 뿔. 용병은 본비디즈 치료, 어, 방상은 구십일이니까 좀 낫네요. 그리고 명굴 십오 방상짜리에다가 레커드 했고요. 레커드가 지금 치료 뚜껑 때문에 가장 이슈인데, 왜냐면은 갑바 세이크리드 같은 경우에는 안다 뚜껑을 껴야 돼요. 그러니까 안다 뚜껑을 못 끼니까 그 밑에 디펜스가 제일 높은 레커드가 지금 가장 핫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치료랑 같이 낄 수 있게.
그리고 자스 통찰인데 십칠 명상 오라 이백오십사 증댐짜리를 껴놨고요. 그래서 오늘 총 오십만 원을 쓰신 세팅인데 현재로서는 가장 높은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고, 참고로 지금 현재 딜이 오천백입니다. 오천이 넘었다는 거는 마이 딜을 뽑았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오천이 넘냐 아니면 오천을 못 넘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극딜이냐 극딜이 아니냐라고 구분할 수가 있는데, 보통 스킬참을 쫙 깔면 오천이 넘을, 넘습니다. 근데 이렇게 스킬참에다가 모든 아이템까지 다 해야지 넘기 때문에 강-, 상당히 어려운 딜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오늘 오천대 딜로 자, 캐릭 요거 사냥을 해보고 사냥 시간까지 한번 맞추기 게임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디발론 과연 얼마나 괴력을 보여줄지 갑니다. 스킬 찍을 때는 힘은 템 착용치 노터치 했고요. 민첩성도 노터치, 그리고 활력은 보통 피통을 비례해서 올려주는데 노터치 했어요. 왜냐면 스킬참을 쫙 깔았기 때문에. 그리고 마력의 몰빵을 하셔, 해주셨고, 그리고 스킬은 화염 주문에 온기 한 개, 그리고 냉기 주문은 수험용이 없다면 얼음공도 한 개를 찍어줘야 되고, 이분은 수험용 소집이 있기 때문에 이걸 안 찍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 번개 주문에 가셔가지고 메인 사냥 스킬인 번개 파장, 그리고 보조 스킬인 전자기장, 그리고 번개 숙련 스무 개, 그리고 마력보호막까지 한 개를 찍고 염력 스무 개, 남는 거를 마력보호막에 찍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디아로 한번 가볼게요. 둘, 셋. 자, 입구에서부터 쭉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저 앞에 갔다가 다시 빠꾸한 케이스. 자, 이거는 내가 빠꾸까지 했다 했지. 자, 빠꾸까지 했는데 지금 몇 초 컷을 할지. 자, 봅시다. 한번 빠져봅시다. 어우, 너무. 야, 근데 백오 패키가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지? 느낌이? 기분 탓인가? 어, 왜 안 죽어? 오케이. 야, 애들이 그냥 살살 녹지요잉. 어. 내가 애들, 어, 왜 이래. 어, 애들 내가 녹는다 했지. 일 분 십팔 초. 자, 일 분 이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삼십 초 조금 넘으면 잡을 것 같아요. 컨 진짜 누구야. <laughs> 아, 성우형 어서오세요. 일 분 삼십칠 초. 득템도 나왔습니다, 심지어. 자, 일 분 삼십칠 초면은 이거는 뭐 사실 뭐 컨트롤에 따라 가지고 다른 거니까, 제가 일단 사냥하는 체감은 굉장히 좀 빨라요. 애들 그냥 녹습니다. 셋.
어, 룸룸 나왔어, 시작하자마자. 어, 이거 뭐 이렇게 많노? 어, 뭐야, 이거 뭐. 어, <laughs> 잠깐만. 야, 나 몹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게 처음 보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실화요? 우와, 못 봐. 와, 나 몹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처음 봄, 여러분들. 와, 그래도 일단 다 잡았습니다. 내가 다 잡았다 했지? 오, 오케이. 와, 내가 이거 한 마리 때문에 이거 뒤돌아가가지고. 자, 일 분 이십삼 초. 지금 일단은 일 분 일 인방에서 잡았던 시간은 좀 지나고 있어요. 자, 이제 이 분 컷으로 얼마나 갈 것이냐. 그게 약간 관건입니다. 어, 물량 한 개 빨았고. 오케이. 일 분 사십사 초. 야, 일 분대 나오겠는데? 잠깐만. 와, 이거 일 분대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일 분 넘겠다. 와, 일 분 넘, 저 이, 순간 일 분대 나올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자, 과연 이 분, 과연 이 분 칠 초. 야, 유닉 목걸이까지. 자, 이 분 칠 초 역대급의 시간이 나왔습니다. 이제 일 분대에 나온다는 거는 이제 컨트롤까지 줘야 되고 몹수도 굉장히 적게 나와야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굉장히 힘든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몬스터가 많았는데도 이 분 칠 초가 나왔다는 거는 굉장한 거라 보시면 되죠. 자, 게다가 마지막 목걸이까지. 자, 과연 마라가 나와가지고 진짜 마라가 나올지 아니면은 마라가 안 나와가지고 마라가 안 나올지. 어, 하이로드!